한 가지 더 우리가 좀 알 수 있는 것이 예수님을 손님처럼 맞이하면 안 됩니다. 아무리 우리가 극진히 한다고 해도 손님은 언젠가는 가셔요. 우리 집에 오는 손님이 계속 머물러 있으면 손님이 아니죠. 더 이상 가시잖아요. 예수님을 손님처럼 모시면 안 됩니다. 주님은 손님이 아니라 우리 삶의 주인으로 모셔야 돼요. 신앙이 깊은 것처럼 행동하면서 실제로는 예수님을 손님처럼 모시고 산다면 아무런 변화 일어나지 않습니다. 손님이 우리 집에 와서 이라저라 좌지우지하지 않잖아요. 주인으로 모셔야 됩니다. 나의 삶의 모든 주권을 여전히 내 뜻대로 하고 있다면, 내가 무슨 일을 할 때 기도하지 않고 내 마음대로 하고 있다면 주인의 자리를 아직도 주님께 내어드리지 않은 것입니다. 주님을 영접하지 않으면, 그렇게 주인으로 영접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 있지를 않습니다. 내게 주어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런 비밀을 아는 자와 모르는 자, 또 믿는 자와 믿지 않은 자, 그리고 주인으로 모시는 자와 손님으로 모시는 자는 삶이 완전히 다른 거예요. 주님께 온전히 주인의 자리를 내어주어서 내 삶을 그분께 맡겨야 내 삶이 바뀝니다. 주님을 손님으로 모셔서는 나의 삶의 변화는 있을 수가 없습니다. 겉모양만 신앙인처럼 행동한다면 실제로 나의 삶은 여전히 풀리지 않는 그 문제더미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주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영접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은 손님으로가 아니라 내 삶의 주인으로 만나야 합니다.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인격적이라는 말씀 자주 들어보셨죠? 자주 또 나는 우리 예수님 뭐 인격적으로 만나야 돼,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야 돼, 이런 얘기를 자주 하잖아요. 인격적으로 만난다는 것은 스쳐가는 인연이 아니라는 거예요. 잠시 왔다 가는 인연이 아니라는 겁니다. 한 번 은혜를 주고 받고 마는 사이가 아니라는 거예요. 한 20년 전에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었는데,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인격적인 게 아니라는 겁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고 따르는 삶, 또 주님께서 주신 은혜에 응답하는 삶, 즉 나의 삶의 진짜 주인으로 인정하여서 나의 주권을 드리는 것, 이것이 인격적으로 만나는 주님과의 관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13절.